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오월 삼십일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날 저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들길 산책길에 예, 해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야, 서울에 가면은 뭐 안양천 이런데 그 꽃길이 상당히 많은데, 서산은 이렇게 농로길이 예, 지금 음, 꽃길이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월 삼십일 날, 예, 백오십 일째 되는 날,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사전투표 마지막 날인 예, 백오십 일째 되는 날, 아, 이렇게 또 서산, 예, 농로에 예쁜 저녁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했던 여러분의 태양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 너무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야, 여기는 이제 님과 함께 같이 걸으시면 좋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예, 사랑하는 사람하고 또는 강아지를 데리고 같이 오신다든가 부인과 남편과 같이 이렇게 걸으시면 아주 또 추억에 남는 멋진 장면 나올 것 같습니다. 예술이죠, 아주. 이야, 이거 좀 보세요. 어, 같이 걸으실 분 있으면 충남 서산으로 이렇게 놀러 오시면 됩니다. 이야, 기가 차죠, 아주. 그러면 태양이 지는 쪽으로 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샤스타도 있고 금계국도 있고 환상의 저녁 풍경이 되겠습니다. 맨날 안양천이 부러웠는데 오늘은 안양천이 안 부럽습니다. 안양에 계시는 이웃님들 감사합니다.